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수면 내시경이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자분들이 무엇에 목숨을 거는지 잘 아시죠? 아름다움이죠. 아름다워진다고만 하면 정말 바퀴벌레도 먹을 그런 <laughs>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예쁜 여자도 나이가 들면 이기지 못하는 여자가 있어요. 건강한 여자입니다. 건강하다면 어떤 것도 다 능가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우리들에게 덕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에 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오래전에 건강검진을 할 때 아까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 건강보험이, 의료보험이 잘 돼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건강검진을 하게 됐는데 위내시경을 하는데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냥 하니까. 그래서 수면 내시경을 요청을 해서 수면 내시경으로 위내시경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수면 내시경을 하고 눈을 떴을 때는 아무도 없는 어떤 병실이었어요. 회복실이었던 거죠. 시계를 보니까 제가 4시간을 잤습니다. 그러니까 수면 내시경을 하고 얼마나 수면 마취제를 썼는지 모르겠는데 4시간이라는 시간을 제가 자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거를 하지 말아야겠다 하고 또 몇 년간은 그냥 일반 내시경으로 해보니까 역시 힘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이 건강검진을 할 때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 두 가지를 수면 내시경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오지랖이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의료팀이 어련히 알아서 해줄 것을 제가 그 의료팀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수면 내시경을, 위내시경을 했는데 4시간을 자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약이 좀 강한 것 같으니까 약을 좀 조금만 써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더니 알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말 시작을 하고 눈을 떠 보니까 의식이 돌아왔어요. 그랬는데 보니까 위 내시경만 끝나고 약을 얼마나 작게 썼는지 대장 내시경을 할 때는 제가 온전한 정신으로 돌아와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대장 내시경을 하는데 무엇이 뭐가 잘못된 모양이에요.
의사 선생님은 제 아래에서 있고 간호사는 제 배 옆에 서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눌러 눌러 그러면 간호사는 그 힘센 손으로 제 배를 막 짓누르는 겁니다. 그러면 의사 선생님은 밑에서 그 내시경을 자꾸만 찌르는 거죠. 말하자면 제 몸을 찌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의식이 다 돌아와 있는 상태니까 굉장히 괴롭고 아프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우 그만하세요, 하지 마세요 이런 소리를 저는 하는데 제 입으로는 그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힘이 그만큼 없었다는 얘기죠. 그런 시간을 수십 번의 시도를 하고 거의 1시간 이상을 그렇게 제가 고생을 했습니다. 완전히 맨정신으로 의식이 다 있는 상태에서 수십 번을 배를 누르고 수십 번을 제 몸을 찔림을 당하면서 그 괴로운 시간을 제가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이 끝났을 때 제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탈의실에 옷을 갈아입으러 왔는데 정말 어떻게 왔는지 모릅니다. 왔을 때 제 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가 분명히 그 건강검진을 하러 간다고 그랬는데 올 시간이 됐는데 오지 않으니까 전화를 여러 번 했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왜 전화를 안 받느냐 그러는데 제 목소리가 완전히 정말 죽음 직전의 목소리로 여보세요 소리도 할 수 없는 지경이 돼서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딸이 놀라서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뛰어왔습니다. 제가 완전히 넋이 나간 여자, 정신이 나간 여자, 미친 여자처럼 되어서 옷을 입고 그리고 이제 집에를 왔는데 건강검진의 결과가 나오는 일주일 동안 제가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이거 분명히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러지 않고서야 그렇게 힘들게 그 내시경 검사를 할 수가 있을까? 그렇게 고통을 주고 나를 그렇게 검사를 할 수가 있을까? 아마 내 몸 안에 굉장히 많은 용종이 있거나 아니면 나쁜 어떤 암세포가 있거나 이런 것 같다. 그러면서 정말 입맛도 없어지고 잠도 잘 오지 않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혼자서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그 담당 의사 선생님에게 검사의 결과를 들으러 가는 날이 됐어요. 제가 마음을 조마조마하면서 병원에 가서 의사 앞에 앉았습니다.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선생님, 왜 그렇게 건강검진을 하는데 힘이 들었습니까? 제가 수면 내시경을 한다고 신청을 했지만 이미 저는 그때 다 그 수면이 다 깨어난 상태여서 제 의식이 온전히 다 돌아온 상태로 저는 그것을 다 견뎠습니다. 굉장히 힘이 들고 아프고 괴로웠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 대장이 굉장히 긴데 우리 몸에서 특히 사람마다 그 대장의 모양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 우리 얼굴이 다르고 지문이 다른 것처럼 대장의 모양도 형태도 다 다르다고 하는데, 제가 특별히 대장이 많이 특히 몇 군데가 이렇게 꼬여 있는 것처럼 되어 있어서 내시경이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선생님도 힘들고 간호사도 힘들고 특히 검진을 받는 저 자신은 아주 굉장히 힘들었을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결과를 얘기할 때 저는 조마조마하면서 들었죠. 다행히 용종이 한두 개 있어서 그거는 그 즉시로 제거를 했고 그 외에는 대장이 깨끗한 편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제가 그동안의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과 힘들었던 것이 다 사르르 녹아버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2시간 동안 제가 굉장히 힘은 들었지만 결과적으로 오히려 깨끗하다고 큰 문제가 없었다고 그런 그 이야기를 듣고는 2시간 힘들었던 것이 오히려 내게 복이었을 수 있다. 다행히 그 내 대장 내시경을 수면으로 제대로 하고 고통도 모르고 아무것도 힘들지 않고 검사를 했다고 할 때 했지만 오히려 그 안에 어떤 용종이 많이 있다든가 아니면 암세포가 자라고 있다든가 이랬으면 얼마나 더 힘들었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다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결과적으로 그것이 오히려 편안한 길로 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거는 견딜 만한 일이구나, 버틸 만한 일이구나, 참을 만한 일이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하면서 이 작은 사건에서도 우리 인생의 어떤 그 지혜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집으로 왔던 기억이 나서 오늘 이 좋은 날 이 길거리 강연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런 그 삶 속에 우리가 작은 어려움을 견뎌내는 하나의 지혜로 이것을 나눠보고자 하는 생각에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